안녕 여보들. 물건 팔려고 사람 기다리고 있는데 지나가는 차들이 막 다 쳐다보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내가 여기서 왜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지? 우리 여보들하고 인사를 해야겠다. 그러면서 카메라를 켰어요. 쪽지에는 답을 안 해요. 왜냐면 쪽지에 만약에 답을 하게 되면 아마 제가 잠도 못 자고 밥도 못 먹고 쪽지만 24시간 하게 될 거예요, 아마. 그리고 지금은 또 LA에 계신 분들이 만나자고 쪽지 많이 보내셨던데 여기 LA 아니고요. 여기 <laughs> 뒤에 아파트 이름이 보이는 것 같은데 LA 아니에요. 또 질문하신 것 중에 파트너 있냐고 물어보셨는데 파트너 없어요. <laughs>